조금 정신없지만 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뷰 영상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딱 소소하게 요 두 아이만 리뷰를 해볼게요. 짠! 이렇게 이번에는 딱 두 가지만 구매를 했어요. 원래는 제가 풀셋으로 모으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이번 신상 아이들은 거의 네코에만 집중이 돼 있어서 네코는 저의 취향이 아니어서 딱 요렇게만 딱 구매를 했어요. 요거는 사은품 같고요. 제가 구매한 건 타피오카랑 에비후라이노싯포입니다. 토카게도 하나 나오긴 했는데 음, 제가 북 시리즈를 세 개나 갖고 있는데 네 개가 되는 건 좀 부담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리뷰는 소소하게 짧게 요 두 가지만 진행할게요. 일단 타피오카부터 볼까요? 짠! 타피오카는 이번에 이렇게 꽃 모양을 얼굴에 쓰고 있어요. 좀 귀엽죠? 짠! 노란색 타피오카에 몸은 연두색, 그리고 꽃받침을 얼굴에 하고 있고요. 옆모습, 뒷모습. <laughs> 뒷모습 되게 알약 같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다시 옆모습, 앞모습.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일러스트도 엄청 귀여워요. 춤을 추고 있는 타피오카네요. 원가는 육백팔십 엔. 짠! 이렇게 다행히도 얼굴도 엄청 자수가 이쁘게 들어간 아이로 왔네요. <laughs> 너무 귀엽고 이렇게 딱 앉아있기 좋은 타피오카고, 얘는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귀여운 시로쿠마. 어, 마그네틱인 것 같아요.
오, 마그네틱인 것 같네요. 다음은 꿀벌 에비후라이노 싯포예요. 역시나 자수가 굉장히 이쁘게 들어간 개체가 왔고요. 이 손이랑 발 앙증맞죠? 그리고 몸에 줄무늬 꿀벌이라서 이거 머리에 <laughs> 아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쓰담쓰담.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. 옆모습, 그리고 이 꿀벌 에비후라이노 싯포의 심쿵 포인트는 이 뒷모습이에요. <laughs> 아 이거 <laughs> 아 이 날개가 <laughs> 아 진짜 저 이 뒷모습 때문에 샀어요. 이 날개가 아 접혀서 조금 그런데 이 날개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<laughs> 옆모습, 앞모습, 그리고 택도 <laughs> 역시나 춤을 추고 있는 에비후라이노 싯포입니다. 가격은 똑같이 육백팔십 엔이에요. 이렇게 저는 이번에는 소소하게 딱 두 가지만 구매를 했어요. 음, 물론 풀셋도 좋긴 한데 어차피 제가 갖고 있는 스밋코 아이들이 엄청 많은 편이라 더 이상 진열할 곳도 부족하기 때문에 얘네만 제 진열장에 이쁘게 진열을 해둘 생각이에요. 그럼 오늘의 짧은 리뷰, 소소한 리뷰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짠! 이렇게 제 진열장 한 구석에 이쁘게 자리했고요. 풀샷을 보여드리자면 제 진열장은 이렇게 지금 완성되어 있습니다. 슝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